홍천, 횡성, 영월, 평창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후보 기호 1번 허필홍입니다. 요즘 살만하십니까? 이번 선거는 지역경기 침체와 지역 소멸 위기 극복이라는 지역의 생존권이 달려있는 아주 중요한 선거입니다. 기호 1번 허필홍은 지방소멸 고위험지역에 주민수당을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지역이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또 제가 열정을 가지고 노력해왔던 홍천 용무철도 유치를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수도권 전철의 횡성 연장을 관철시켜 더 큰 수도권 도시 횡성을 만들겠습니다. 영월읍 하송리와 청령포를 연결하는 터널을 개설하여 안전과 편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평창은 서울대 평창 캠퍼스 활용으로 의료, 교육, 복지의 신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기호 1번 허필홍은 지역에서 태어나 지역에 살고 있는 진짜 지역사람, 진짜 지역 일꾼입니다. 진짜 지역의 참일꾼 기호 1번 허필홍, 많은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